미국의 르네 스피츠라는 정신과 의사가 있었는데요. 아이들을 아주 사랑하고 특히 유아 발달에 관심이 많은 의사 선생님이었어요. 그분이 근무했던 병원에는 아기 때부터 버려져서 고아로 자라나는 신생아들이 유독 많았다고 합니다. 당연히 스피츠 박사는 아기들에게 할 수 있는 일을 다 했어요. 하지만 아이들은 건강하지도 행복해 보이지도 않고 오히려 자꾸 약해지고 병이 들더라는 거죠. 제일 좋은 영양분을 공급하고 가장 최고의 시설을 공급해 줬는데 왜 아이들이 병들까? 이게 무슨 병일까? 그래서 스피츠 박사는 그 병을 시드는 병, 즉 영어로 마라스무스 병이라고 이름을 붙여요. 그해 겨울에 스피츠 박사가 멕시코로 겨울 휴가를 가게 되었는데요. 거기에도 마침 고아들을 맡아서 키우는 병원이 있었습니다. 그 병원에 가보니까 자신이 근무하는 병원보다 시설도 별로였고 아이들에게 필요한 영양분도 제때 제때 잘 공급해주지 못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훨씬 건강하고 행복해 보였다는 거예요. 병도 잘 안 걸렸답니다. 도대체 이게 어떤 이유이지? 고민하던 스피츠 박사는 마침내 그 비결을 발견하게 돼요. 며칠을 그 병원에서 지켜봤더니 글쎄 동네에 사는 부인들이, 아줌마들이 매일마다 병원에 와서 아이들하고 놀아주고 뒹굴고 업어주고 그 아이들 이야기를 들어주면서 하나하나 그렇게 사랑으로 안아주더라는 거예요. 아, 아이들은 아무리 음식을 잘해주고 좋은 시설로 챙겨줘도 행복하지 않구나. 아이들은 살같이 닿고 안아주고 놀아줘야 행복한 거구나. 그래서 스피츠 박사가 이런 글을 씁니다. 접촉을 가진 아이는 건강하게 자랐다. 그러나 유모차에서 피부에 접촉 없이 자란 아이들은 점점 약해졌다. 점점 세포들이 죽어갔다. 우유병으로 키우면 병이 많아진다. 가장 강한 접촉은 입과 입술로 엄마의 젖을 빨아먹는 것이다. 엄마의 젖을 빨아먹지 못하고 엄마의 품에 안기지 못하는 아이들은 병이 많이 들었다.
접촉 이론을 발표하게 돼요. 여러분, 이 이야기는 비단 아이들을 키우는 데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어른들에게도, 우리 인간에게도 매우 귀한 가르침을 주는 대목이에요. 왜냐하면 인간은 처음부터 하나님과 접촉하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존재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하나님 밖에서는, 하나님과 접촉하지 않고서는 우리 인간은 본래 행복을 찾을 수도 만날 수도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가 자기 복음서에서 자주 쓰는 단어가 한 가지 있는데 그게 뭔지 아세요? 바로 가까이란 말이에요. 가까이, 가까이. 우리는 이 가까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우리 삶에 접촉하기 위해서 한 발짝 더 다가오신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다고요. 어디 먼 하늘에서 우리를 그냥 가만히 관찰하고 지켜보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내 삶을 인도하고 이끌어내시기 위해서 낮고 낮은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케노시스, 자기 비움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그 사실을 생각할 때 어떻게 우리 가슴이 벅차오르지 않을 수가 있겠냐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내 삶에 가까이 다가오셔서 나를 어루만지시는 주님의 그 손길을 다시 만나시고 여러분 마음속에 숨어있는 모든 어둠과 슬픔이 치유되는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접촉해야 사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서를 보면 죽었다 살아난 사람의 이야기가 세 번 기록되어 있죠. 회당장 야이로의 어린 딸이 죽었다 살아났죠. 또 예수님의 친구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빠 나사로가 무덤에서 나사로야 나오라! 이 주님의 음성을 듣고 뚜벅뚜벅 걸어 나옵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이 누구예요? 오늘 본문에 언급된 나인성에 살던 과부의 아들이 그 주인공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왜 죽은 자를 살려주셨을까요? 그저 신기한 일들을 보여주시기 위해서일까요? 그게 아니라 누구에게나 죽음이 찾아오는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죽어도 산다는 것을, 부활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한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의 부활을 보고 부활은 반드시 있는 사건이라는 것을 믿게 하기 위한 목적이죠. 특히 예수님이 나인성에 사는 과부의 아들을 살려주신 사건은 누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는 이야기인데 본문 십일 절을 보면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라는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이렇게 이야기하죠. 나인이란 원래 목장을 의미하는 히브리어 나임이란 말의 헬라어 음역입니다. 그러니까 헬라어를 쓰는 사람들이 보면 외래어죠. 근데 그걸 발음 그대로 기, 기록한 거예요. 목장이란 뜻의 나임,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음역한 거예요. 근데 이 나인이란 곳은 먼 곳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살던 곳이 나사렛이라면 나사렛에서 동남쪽으로 약 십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이 나인성이었다는 거죠. 이어지는 십이 절 말씀을 보면요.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이 성경을 읽을 때는 머릿속으로 그 장면을 상상하면서 읽으면 굉장히 본문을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보세요. 예수님 일행이 지금 무슨 일인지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인성의 그 성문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마침 성 안에서 또 일단의 무리들이 몰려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그 무리들은 어떤 무리들이었습니까? 죽은 사람을 성 밖에 장사 지내러 나오는 장례 행렬이었다는 거예요. 여기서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은요. 십이 절 후반부에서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이 구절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장례식을 치르는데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는 거죠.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내용을 살펴보면요. 이 죽은 청년이 아직 결혼을 안 한 앳된 청년이었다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는데 당시 유대 장례 풍습은 굉장히 간단하고 검소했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오 장에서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장사 지낸 이야기에서 알 수 있듯이 그 지역은 또 덥고 쉽게 부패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그날 바로 내어다가 매장하는, 봉분도 쌓지 않습니다. 뭐 돌무덤이 없으면 그냥 평토장을 하는 거예요. 간소하게 치르는 경우가 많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나인성의 과부의 아들도 그날 죽어서 그날 장례를 치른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본문에 기록된 것처럼 이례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그 성 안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아직 결혼도 안 한 이 청년의 장례 행렬에 따라 나섰다는 게 뭘 말해줄까요?
지난 이천육 년 일월 칠일 겨우 서른세 살이던 한 청년 의사가 세상을 떠났어요. 그런데 이 청년 의사의 장례식에 무려 사천 명이 넘는 조문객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그 중에는 그의 의사 동료와 선후배, 친구들만 있는 게 아니라 환자들, 그가 치료했던 환자들과 환자들의 가족들, 병원 청소하시는 분, 식당 아주머니, 침대 미는 도우미, 심지어 병원 앞에서 구두를 닦으시던 아저씨까지도 그의 죽음을 애도하기 위해 몰려들었다는 거예요. 바로 그 청년 바보 의사의 저자 고 안수현 의사의 장례식이었던 거예요. 서른셋. 예수님과 같은 나이에 세상을 떠나기까지 정말 바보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실어 나르는 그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그 청년 의사의 죽음을 애도했다고요. 어쩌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청년 또한 나인성 사람들에게 많은 아쉬움을 남기고 죽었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게 해설해주는 대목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와서 당신의 아들은 정말 훌륭했습니다. 그는 정말 모든 사람의 귀감이 된 삶을 살았습니다. 이렇게 위로한들 그 어머니가 위로가 될까요? 아니요. 위로받을 수가 없어요. 아들 하나만 바라보고 살아왔다고요. 누가는 특히 이 죽은 청년의 어머니가 과부였다고 우리에게 말해주잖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당시는 여인들은 인구수에도 포함되지 않던 시대였습니다. 모든 권력과 부가 남자들을 중심으로 돌아갔던 그 유대 사회 속에서 여자가 남자의 도움 없이 혼자 살아가야 한다는 것은 얼마나 불합리할 뿐만 아니라 불가능한 일이었겠습니까? 그래도 아들이 살아있을 때에는 듬직하고 칭찬받는 그 아들이 있으니까 그 아들 바라보고 살 수가 있었을 텐데 하나밖에 없는 그 독자 아들마저 죽었다면 이 여인의 사회적 인생은 그것으로 끝나는 것과 다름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 과부가 그 장례 행렬을 따라 걸어가면서 어떻게 온전한 정신으로 걸어갈 수가 있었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젊은 청년의 장례 행렬은 그야말로 아쉬움과 소망이 없는 절망의 행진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 행렬과 마주한 주님은 어떤 심정이셨을까요? 어떤 마음이셨겠냐는 거예요.
본문 십삼 절을 보면요, 누가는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주님의 시선은 이처럼 우는 자들, 아파하는 자들, 괴로워하는 자들, 고통 중에 있는 자들을 향해 있다는 거예요. 주님은 보셨습니다. 생각하셨어요. 불쌍히 여기셨어요. 그리고 다가가서 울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인간은 감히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잃은 이 여인에게 울지 말라고 할 수가 없어요. 왜요? 울지 않고는 도저히 견딜 수 없는, 살아갈 수 없을 것만 같은 이 여인의 깊은 슬픔을 이해하기 때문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은 왜 이 과부에게 울지 말라고 이야기하셨냐는 거예요. 혹시 인간의 슬픔에 공감하지 못하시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어느 소설가가 소설로 쓴 주장처럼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사람의 아들로 인해서 겪는 인간의 아픔, 사람의 아픔을 모르셨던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능히 죽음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으셨기 때문에 내가 그 능력으로 너의 눈물을 멈추게 해주겠다. 이 여인의 슬픔을 기쁨으로, 절망을 소망으로 바꿔주시려고 하릴 없이 울고 있는 그 여인을 향해서 울지 말라. 내가 그 근원을 해결해 주겠다. 이 말씀을 하신 거라고요. 여러분 혹시 견우미견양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이 한자를 그대로 풀면요, 소는 보고 양은 못 봤다. 소는 봤는데 양은 못 봤다. 이런 말이거든요. 옛날에 제 나라의 선왕이라는 분이 있었어요. 하루는 길을 걸어가는데 제사용으로 끌려가는 소가 눈에 그냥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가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불쌍해 보였는지, 말 못하는 짐승이라도. 그래서 야, 저 소는 내버려두고 대신에 양을 제물로 바쳐라, 이랬다는 거죠. 만약에 이 선왕이 끌려가는 게 소가 아니라 눈물 흘리는 양이었더라면 양을 바치지 말라 그랬겠죠. 그래서 이 견우미연, 미견양이라는 말은 직접 내가 눈으로 본 것에 대해서는 더 애끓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다.
이런 이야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왜 굳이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인간의 고통을 경험하시고 체험하시고 지켜보셨냐? 여기에 대한 답을 찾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 보세요. 예수님은 나인성으로 굳이 발걸음을 옮기지 않으셨더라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과부의 눈물, 과부의 상황, 처지 다 아셨을 거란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부를 만나주러 나인성으로 가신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을 아시는 전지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우연이란 말은 없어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의 경륜입니다. 수가성 우물가에 있던 남, 남편 없는 여인을 만나주신 것도, 열 명의 나병 환자를 찾아서 고쳐주신 것도 다 그분의 찾아가기 원하시는, 접촉하기 원하시는, 가까이 다가가기 원하시는 긍휼의 마음 때문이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과부에게 울지 말라고 하신 것은 그저 사람 사이에 할 수 있는 흔한 위로 정도의 의미가 아니라 우리 인생의 눈물을 웃음으로 바꿔주실 수 있는 실제적인 능력을 갖고 찾아오셔서 위로하시는 말씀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을 보면요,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서론에서 잠시 말씀드렸던 것처럼 누가복음에서 자주 사용되는 표현 가운데 하나가 뭐라고요? 가까이, 가까이라는 말이에요. 우리의 고통을 체험하기 위해 우리에게 가까이 오신 예수님은 절망 중에 울고 있는 과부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관 앞으로 한 발자국 가까이 다가가신 거지요. 여러분, 그런데 이게 그냥 쉽게 볼 문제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당시에는 엄격한 정결 예식이 있었습니다. 당시 정결법에 따르면 시체나 시체가 들어있는 관을 만지는 것은 부정한 행위로 간주되었다고요. 레위기를 보면 소위 성결법이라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하는 거룩에 대한 규례가 기록되어 있단 말입니다. 그 규례 가운데 특히 눈에 띄는 게 뭔지 아세요? 제사장들, 하나님의 일을 담당하는 레위인들은 시체나 기타 부정한 것들을 만져서도 안 되고 먹어서도 안 된다. 이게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비유 가운데 강도 만난 그 이웃을 제사장과 레위인이 피해가는 건 나름대로 이유가 있었어요. 거지반 죽어가니까 가까이 가지 말아야지. 자기들 규례에 충실한 사람이었다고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 비유에서 이웃이 누구라고 말해줍니까? 이웃이. 강도 만난 사람 찾아가 주는 사람이 이웃인 거예요. 가까이 다가가 주는 사람이 이웃인 거예요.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이웃은 찾는 게 아니라 되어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내 주변에 이웃이 없다고 탄식하면 안 돼요. 이웃은 되어주는 거기 때문에 내가 가서 강도 만난 그의 영혼을 살려주고 일으켜주는 거, 이게 주님이 우리가 요구하시는 이웃의 참 모습이라는 거예요. 보세요. 예수님은 누구와 비교할 수 없는 진정한 대제사장이시잖아요. 그런데 가까이 가셔서 관에다 손을 얹으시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그냥 멀찍이 서서 말씀하실 수도 있었을 텐데 가까이 다가가셔서 관에 손을 대시고 친히 시체에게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청년아, 왜 누워있어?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 걸어라 말씀하고 계시다고요. 여러분, 이게 바로 율법의 완성자로 오신 예수님의 모습이에요. 완전하고 선하신 그리스도께서 더러운 죄로 오염되고 사망으로 가득 찬 공동묘지와 같은 이 땅을, 아우 더럽다, 부정하다. 왜 죽음이 부정합니까? 이 부정한 것은 의식적으로 부정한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죄의 결과로 사망이 찾아왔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모든 죽음은 의식적으로 부정한 게 되는 거예요. 제사장들에게도 시신을 만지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아 더러워 이런 차원이 아니라 그 사망 선고란 자체가 하나님을 떠난 결과라는 의식적인 부정함을 하나님은 경계하신 건데, 예수님은 더럽고 냄새나는 죄 가운데 있는 인간들을 찾아오셔서 멀리하지 않으시고 가까이 가셔서 오히려 도로 낫게 하신 거예요. 회복시켜 주신 거예요. 가까이 다가오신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인간을 향한 진정한 위로이며 치유의 손길이 아니겠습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은요, 결코 누군가의 죽음을 진정으로 위로할 수 없어요. 나는 뭐 지나갔습니까? 나도 언젠가 똑같은 자리에 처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모두 다 같은 길을 가야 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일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고 확실하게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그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셔서 우리 모든 죽는 자들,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만이 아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울지 말아라, 부활이 있다, 생명이 있다, 이 말씀하실 수 있는 진정한 구세주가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로하시려고, 우리와 접촉하시려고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셔서 나를 만나주신 주님, 그 주님이 지금 내 안에 계시잖아요. 얼마나 감사하고 든든합니까? 우리는 마땅히 감사와 감격을 언제까지? 주님 만나는 영혼의 그때까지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모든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시는 주님처럼 다시 부활한 모습으로 모두 다 그분 앞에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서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말씀으로 청년이 다시 일어났어요. 부활했어요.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나타내는 기회가 되었죠. 그런데 사람들은 이 모습을 보고 어떻게 해석합니까? 어떤 반응을 가집니까? 십육 절을 보면요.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게 됩니다. 보세요. 이 청년이 다시 살아난 것을 목격한 사람들은 우리가 비록 나라 잃은 백성으로 로마의 압제 아래 목자 없는 양처럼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은 쉬지 않고 자기 백성을 돌보시고 있구나. 여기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게 되었단 말이에요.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왜 믿습니까? 어? 죽어서 갈 천국만 가려고 믿는 거예요? 이 땅에는 그냥 대충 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무 관심 없으십니까? 그렇지가 않아요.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가 겪게 될 부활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거기만 소망이 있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장차 죽은 자를 살리실 능력의 하나님이 지금도 현재에도 슬픔 가운데 있는 나와 함께 계시고 우리가 그 은혜 안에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다. 하나님이 돌보시고 있다. 이것을 믿으라고, 담대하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십 절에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부활의 권능? 내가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경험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주님처럼 십자가를 지고 이 땅에서 내려놓음과 나의 죽음을 경험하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부활의 영광과 권능도 그 삶 속에 함께 경험되어진다는 거죠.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믿음과 확신을 갖고 있는 사람의 마음이 어떨까요? 이 청년을 볼 때 어떤 마음 들었겠습니까? 야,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났어. 맞아. 우리의 죽음은 끝이 아니야. 그 부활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들, 부활의 권능을 경험한 사람들은 죽음도 두렵게 할 수 없고 죽음도 무너뜨릴 수 없는 하늘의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능력입니다. 복음의 능력이에요. 따라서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에서 정말 중요하게 묵상해 봐야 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아들의 죽음과 다시 살아난 모습을 목격한 후 나인성 과부의 시선이 어떻게 변화했을까? 이걸 한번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봐야 하는 거예요. 물론 인간적으로 죽었던 아들이 도로 살아났으니 얼마나 반갑고 얼마나 귀해 보였겠어요. 그렇죠? 당연합니다. 그런데 보세요. 이전에 과부에게 유일한 소망이고 인생의 전부는 누구였습니까? 이 아들이었다고요. 그러나 그런 아들이 인간의 의지와 기대와 상관없이 죽음으로 인해 흙으로 돌아갔잖아요. 그것을 바라보면서 뭘 느꼈겠냐는 거예요. 인간은 모두 죽을 수밖에 없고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모든 인생은 더 이상 우리에게 완전한 소망과 영원한 기쁨이 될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지 않았겠습니까? 오히려 죽었던 아들, 그 절망의 자리, 울음의 자리에 찾아오셔서 위로하시고 고치시고 살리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야, 내가 이제는 내 인생의 소망이 어디 있는지 진짜 깨달았구나. 생명의 주님, 부활의 주님, 능력의 주님이야말로 우리 모든 인생이 믿고 의지해야 될 진정한 소망이시구나. 이거 깨닫지 않았겠냐는 거예요. 안타까운 것은요, 오늘날 젊은이들 중에는 마치 죽음이 자기와 상관없는 것처럼 더러 인생을 허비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은 이 청년의 죽음을 통해서 과부와 나인성 사람들에게 고통만 주시려는 게 아니라 모두가 겪을 수밖에 없는 이런 아픔을 통해서 우리가 진정으로 찾아야 하는 영원한 가치가 무엇인가, 썩지 않는 소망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셨다고요. 부활의 주님만이 우리의 참 소망이며 우리의 참 위로자가 되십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들도 이 땅을 사는 동안 모든 것을 다 바쳐서라도 사야 할 만한 가치가 있는 진정한 부활을 발견하는 그 기쁨을 누려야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는 일소일소 한 번 웃으면 한 번 젊어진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웃음에 대해서는 매우 관대한 반면에 우는 것에 대해서는 관대하지 못한 면이 있죠. 그래서 과거에는 어린 아이들이 울면요, 뚝 그쳐, 망태 할아버지 온다, 겁을 주어서 울음을 그치게 했어요.
그런데요, 아동 심리 상담가들의 견해에 따르면 억지로 자초지종을 묻지 않고 억지로 아이 울음을 그치게 하는 것은 아이에게 감정을 느끼지 못하게 하는 것과 똑같다고 해요. 부모가 무조건 아이를 울지 못하게 한다면 아이는 억지로 마음의 제동을 걸고 자기 감정을 점점 숨기는 그런 모습을 취하게 된다는 거예요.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우리라고 다른 줄 아세요? 그렇지 않아요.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가시던 예수님은요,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 위하여 울라. 너희 지금 울어야 되는 상황인 거 모르니? 이렇게 말씀하셨다고요. 우리가 내 초라한 영혼을 보고 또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내 가족들, 자녀들을 보면서 울어야 할 때 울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서도 내 연약함을, 내 죄를 점점 숨기고 감추는 위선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진실한 눈물, 너 지금 울어야 할 때인 거 몰라? 보고 계시다고요. 죄를 뉘우치며 흘렸던 다윗의 눈물, 고난 속에 흘렸던 욥의 눈물, 죽음과 절망 앞에 흘렸던 히스기야의 눈물, 돌아오지 않는 민족으로 흘렸던 예레미야의 눈물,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였잖아요. 용서하시고 치유하시고 회복과 기쁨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래서요, 영국의 스펄전 목사님은 마른 눈으로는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 이런 말씀을 하기도 한 거예요. 여러분, 울어야 하는 나의 모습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울고 싶거든 주님 앞에 엎드려 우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오늘 말씀처럼 모든 우는 자의 진정한 위로자가 되어 주십니다. 예수님은 죽음의 행렬을 생명의 행렬로, 멸망으로 가는 행렬을 천국의 행렬로 바꿔주신 거예요. 우리의 심령에 흐르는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그 주님과 동행하면서 언제나 부활과 천국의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